JMS 주일말씀. 내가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잘되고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힘과 용기를 주는 말씀을 해주셨다. 하나님이 그 보낸 구원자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 같이 여호수아에게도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잘 되고 형통한다고 하셨다. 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 말씀을 듣고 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을 잊지 말고 성령의 감동대로 행해야 잘되고 형통한다고 하셨다. 평생 동안 행할 말씀으로 축복의 말씀이고 우리가 좋아하고 기뻐하는 말씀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함을 보시고 우리가 행하는 대로 말씀을 주신다. 하나님이 잘되고 형통하게 해주신 사건들이 많이 있다. 죽음에서 생명을 살려주신 것과 경제 어려움에 처해 가난 속에 뛰던 때 축복 주시고 각자 개인마다 돕고 잘되고 형통하게 해주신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과 성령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것과 우리의 구원자 주가 어디서나 함께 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된다. 그로 인해 힘을 받고 기도하는 것도 기뻐하며 열심히 하고 저마다 처한 일들도 기뻐하며 열심히 해야 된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며 정령코 승리하게 해주고 잘되고 형통하게 해준다는 말씀을 수시로 해주셨다. 내가 책임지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다만 너희가 지킬 것만 지켜라. 육적으로 치우쳐 좌우로 흔들리지도 말고 어떤 말을 들어도 어떤 환경이 와도 오직 전능자 하나님과 성령님만 의지하고 함께 행해라. 살다 보면 어려움도 많고 힘든 일도 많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에게 항상 내가 너와 함께하니 네가 잘되고 형통하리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그 말씀대로 우리와 함께하시어 잘되고 형통하게 해주셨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주가 늘 함께해 주시고 잘되고 형통하게 해주시니 우리는 더 이상 바랄 것 없이 우리의 할 일을 담대하게 열렬하게 행하면 된다. 우리가 표적을 일으켜야 하나님도 이를 발판으로 더 큰 표적을 일으켜 보이신다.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절대 믿고 감사하고 사랑하며 굳건하게 행해야 된다. 그래야 걱정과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이 없어지고 좌우로 치우치지도 않고 흔들리지 않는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중심해서 가나안 복지에 들어갈 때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가 모세에게 명한 율법을 다시 지켜 행해라. 그 말씀을 듣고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행한다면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너희와 함께 싸워주리라. 너희가 잘되고 형통하게 해주리라 하셨다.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하여 가나안 족속들과 싸워서 승리했고 가나안 복지를 차지했다. 본인이 행해야 본인이 승리한다. 본인이 행해야 하나님도 성령님도 인정하시고 함께하시며 축복해 주신다. 항상 삼위와 주와 함께해야 승리하고 잘되고 형통한다. 성경을 보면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그 보낸 자와 함께하며 그 말씀을 지켜 행한 자들은 모두 잘되고 형통했다. 노아도 아브라함도 요셉도 그리고 그 민족도 모두 잘되고 형통했다. 그러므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더 믿고 더 기도하고 말씀을 더 담대히 실천하며 살아야 된다. 사람은 일이 안 될 때 혹은 어려움이 있을 때 걱정하고 근심하며 주저앉게 되고 낙심하게 된다. 사람은 마음도 약하고 몸도 약하기 때문이다. 혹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나? 우리가 잘못해서 함께하지 않으시나? 별의별 생각을 다 한다. 그러다 낙심해서 쓰러지게 되고 마음을 포기하고 주저앉고 넘어지게 된다. 사람의 심리가 그렇다. 무슨 일이 있으면 걱정해서 마음이 아예 꺾이고 무서워서 행실을 안 하게 된다. 그러나 그럴수록 더 열심히 뛰고 달려야 된다. 그래야 힘을 얻고 자신감이 생긴다. 자기를 중심할 때마다, 자기를 의지할 때마다 더욱 불안하게 되고 걱정할 일이 생기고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에 부딪히고 걱정하고 근심하다가 쓰러진다. 사람은 자기가 약할 때나 어려움을 당할 때 강한 자가 자기와 함께해 주기를 원한다. 그래야 마음이 놓이고 걱정이 안 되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자기가 믿고 사랑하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어 잘되고 형통하게 해주신다고 했는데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절대적으로 행하지 못하고 실감을 못한다.
왜 그럴까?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을 중심하기 때문이다. 사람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옆에서 직접 이야기해주고 도와주는 것을 더 실감한다. 그만큼 영적이지 못하고 그만큼 눈에 보이는 것을 중심하기 때문이다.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과 성령님을 믿고 사랑하는 절대적인 정신과 생각을 갖는다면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하는 것이 믿어지고 실감나고 담대하게 행하게 된다. 하나님이 왜 도우시는지 깨달아라. 삼위와 주와 같이 살아가도 자기와 함께해 주신다는 것을 믿지 않으면 평생 동안 모르고 산다. 삼위와 주가 함께해 주시는 것을 안 믿을 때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약해지고 걱정된다. 우울증에 걸린 사람이나 정신적으로 불안한 사람들을 보면 불안정한 생각과 필요없는 걱정만 하며 불안해한다. 신앙인들도 너무 걱정 근심하면 이렇게 생각이 쪼그라들어 버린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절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믿고 행해야 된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너희가 잘되고 형통하리라 하신 말씀을 절대 믿어야 잡념도 사탄의 주관도 어떤 불안한 세계의 일들도 싹 없어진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뜻대로 살아도 어려움이 있기에 하나님은 항상 그 어려움을 이기는 말씀을 주셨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나 여호와가 모세에게 준 율법을 잘 지켜라. 그러면 잘되고 형통하리라. 말씀으로 승리하는 것이다. 말씀을 지킴으로 사탄을 이기고 자기와 다투는 자와 싸워 이기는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이니라 하셨다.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말씀하신다. 나 여호와가 참으로 너희를 돕고 함께하리라. 주를 통해 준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며 두려운 말, 걱정되는 말에 좌우로 치우치지도 말고 흔들리지도 말아라. 오직 나 여호와의 말씀만 믿고 행해라. 그러면 내가 너와 늘 함께하리니 네가 잘되고 형통하리라 하셨다. 사람도 자기가 말한 것을 안 지키면 속상하고 도와주고 싶지 않듯이 하나님도 그러하시다. 하나님은 도울 때 거의 직접 도우신다. 생명은 하나님만이 다룬다고 하셨기에 그러하다. 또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돕기도 하신다. 항상 떠나지도 않고 돕고 함께해 주신다는 말씀대로 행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요, 능력이요, 권세다. 완전하고 절대적인 존재자의 말이니 절대 믿고 행해야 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여 잘되고 형통하게 하는 말씀을 주심에 감사하고 사랑하며 이 말씀을 믿고 행하며 살아야 된다.